예, 일단 시나리오가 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시나리오와 캐릭터가 참 신선하고 독특해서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앞으로도 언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대본과 캐릭터여서 그리고 또 탐정을 같이 했었던 이현희 감독님과 또 훌륭하신 배우님 분들 예, 함께 하고 싶었고, 예, 그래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네네. 아니 근데 특히나 우리 기자님들도 정말 많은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지만 팬분도 정말 많고 글로벌 스타시잖아요, 우리 이광수 씨는.
아시아
네, 그럼요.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다가 또 열렬히 응원해주신 또 한 분이 계시잖아요. 예, 조심스럽습니다만. 예, 예. 혹시 좀 응원을 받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셨는지 조심스럽게 여쭙습니다.
조심스러운 게 맞는 건가요, 지금?
맞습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 기자님들이 너무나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요거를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 예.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아, 예.
예.
예, 뭐 오늘뿐만 아니고 예, 평소에도 서로 응원하면서 예, 예쁜 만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우, 네.
네.
아, 따스하네요. 따스해요. 예. 드라마의 분위기만큼이나 화기애애하고요. 네. 아, 어려운 답변인데 감사드리고요.
아, 예.
예, 예.